저번에 짓다만 집이 보이는 이 풍경 아래 서서 시작합니다. 뭐야? 네가 꼬인 데렸나?
아기 돼지다.
꼬인? 아유, 대두야.
대두.
여러분, 그럼 오늘을 할 거는요.
유리! 뭐야 이거?
네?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 한번 클릭해봐.
99 플러스요? 99에다가 더 할 수 있다고. 100을 못 채우는 거야, 얘가. 100을 셀 줄 모르는 거지, 얘가.
아, 그래? 얘 100셀 줄 몰라?
나도 몰라.
와, 바보였구나. 안드로이드. 딱, 완전 많이 켜지네.
됐고요.
뭐야, 얘 돼지가 약간 주민 소리네. 응. 주민 소리. 응.
저번에는 하면은 나는 이제 나무 곡괭이를 만들고,
망했다.
나무 곡괭이, 아니 돌곡괭이구나. 오늘은 본격적으로 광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조초.
집 만들어야지. 아니야, 저쪽 집. 아, 다 있구나. 이거는 나무로 해.
오늘 그냥 광질, 그래.
못 들어오게. 그래도,
오늘 그냥 광질을 할 거예요. 아, 참, 자고 하자.
자, 평지 나중에 평지 야생하자. 평지에서 살아남는 그런 사기 야생.
평면?
평면에서 살아남는 사기 야생.
대체 왜 해, 그런 걸? 그런 걸 도대체 왜 하죠, 우리?
해야지.
왜요?
그래야 되잖아. 재밌어. 뭐냐. 문짝 좋아. 굳이 노란. 저기요.
넵?
철을 캐야죠. 그러니까 좀 내려갑시다.
넹. 벌써 캤는데요?
끝났다.
오늘 광질은 여기서 끝내도록 <laughs> 할게요.
뭔 소리야?
오늘 목표가 철 캐는 거였거든요.
벌써?
오늘 내 목표는 여기서 클리어. 그럼 올라가서 철을 구워볼까요?
벌써 끌리야.
오늘 그냥 간단하게 철만 캐고 이렇게 좋아. 오늘 간단하게 그냥 철만 캐고 오려 했거든요, 제가요. 근데 또 빨리 캐고 와가지고 오늘 또 집을 지어야겠네. 아유, 난 왜 이렇게 천재적인 걸까? 그치?
그러니까 철 갑바 만들어. 아이, 곡괭이. 철곡괭이.
아니, 나 철곡갱이 안 만들어. 근데 목표는 다이아가 아니야.
철, 철, 철. 여기 있다.
부싯돌 좋아.
올타면 되죠.
그걸로 그걸로 동물 잡으면 되잖아. 안 구워도 되잖아.
돌도끼, 돌도끼. 돌도끼, 돌도끼. 저는요, 너무너무 아껴가지고 탈이에요. 그쵸?
뭐가요?
철이 있어도 철도끼를 안 만들잖아요.
철이 있어. 철도끼 안 만들어도 되잖아. 어차피 돌도끼 만들면 끝 아니야? 아, 잠깐만. 저기 뒷산 뭐냐? 뒷산 돌산이야. 와, 나무가 순간, 뭐냐, 이거? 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? 더 있어, 나무? 이거 캐자. 역시 잘 캐줘, 오빠가.
됐다.
뭔데, 이거?
나 많이 됐지.
순식간에 31개. 두 세트를 각인다, 이거. 아, 두 세트는 에바다.
에바였다고 한다.
가 아니었다고 한다. 아, 아니네. 아, 까비요.
아, 딱 4개 부족했네요.
하나만 딱 더 캤으면 딱 되는. 저기도 나무 쓰러졌다.
나 어디로 가지? 여기 집이지? 집 꽤 잘 만들지 않았어?
집 커졌다, 이제. 은근 집 커졌어. 우리 그거 만들자.
뭐?
아, 또 보경. 아, 이건 좋네.
딴, 딴.
아, 사다리로 해야지.
왜 난 계단이 좋은데?
너무 차지도 많이 하고 만들기도 어렵고.
에, 혼났어.
그래, 혼났다, 바보.
왜 나 바보예요?
캐.
냉.
이거 캐면 이 색깔이 이상해지냐? 계단?
요 아래다 창고를 만들면 되죠? 알았죠요?
바보세요?
왜요? 바보 아닌데요.
어디까지 되냐면 이게 하고 한 칸 더 해야 돼. 그 다음에 이거 하면 돼.
네?
어. 근데
마크 초보는 아니군. 아니면 틀린 걸 수도 있지만.
아니야, 맞아. 이거
트롤에 포함돼요.
왜지?
몰라요!
이거 캐, 저거. 아, 저거, 응? 역시 안 돼. <laughs> 왜 안 캐줘? 이거 캐.
뭐? 아, 맞다.
퍼.
아야.
농사 짓자!
농사를 짓자.
밤이 돼가네. 지금 철이 벌써 나와.
그래서 내가 좀 천재적이라, 규현아. 규리님, 미안해요, 너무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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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왜 그래?
아, 거지
아니, 나무갱이 안 좋아.
왜?
내구성 파탄 났어.
맞다.
파탄까지. 오늘 좀 잘까?
잡시다. 근데 밤이라 몬스터가 왜 안 나오지? 아까 그 본 creeper 빼고 몬스터가 안 나오는데?
왜 안 나와? 잤으니까. 뛰어서 뛰어서 물을 뿌러 갑시다.
아, 배고픔 다 달아가지고 느려져.
너가 나의 희생양이 좀 되어주려.
점프!
왜 점프를 뛰어야 돼?
점프하면은 더 데미지가 많이 입는다니?
진짜야?
응!
사실인가요, 여러분? 그짓이도. 그짓.
맞아요! 아, 진짜. 호기가 딱 걸려줘야지!
아, 왜 호기야!
그래야 재밌지. 중독 딱 몇 퍼센트 확률로 걸리는데.
아니, 웬 그런 재수없는 소리를. 아잉, 찌찌찌.
아니, 여기 하면 안 되지! 여기 가, 딱.
습니다. 여기 깔게요.
그래, 그 정도야. 토. 흙 먹고, 갱질해.
아, 네. 아, 진짜.
아니, 저 물 주변에 먼저 해야지. 어? 그래야 퍼지지, 물이.
모르겠는데요?
네, 그럼 됐고. 그래서 그 정도면 돼. 와, 내구도 벌써 반 남았어.
씨앗이 없어요, 여러분.
반밖에 안 남았어.
헐, 진짜네?
안 좋다니까?
진짜 팔랑나네.
나무는 안 좋아, 그래서.
이 정도만 하고.
벌써 빨간색 됐다.
근데 씨앗이 진짜 이거밖에 없거든.
키워. 더 캐면 되지, 잔디.
잠들게.
쭉, 쭉, 쭉.
참나무 잎을 캐놓은 게 더 높은 확률 아니야?
참나무 잎에는 참나무 묘목이 나오지. 왜 씨앗이 나와?
다 심어야 돼. 아, 쉽게죠?
흙에 심겨져. 파고 나오면 그 흙으로
어차피 여기 64개야.
아니야. 그거를 토.
냠냠냠. 나 이걸 심는 이유가 이거 책을 만들어서 좀 꾸미게.
책을 만들어서 인챈트.
아, 다이아가 없잖아. 물론 크리에이티브로 가져오면 되지.
어? 뭐야, 이거 흙이 왜 이렇게 많아?
나도 몰라. 그러면은
안 돼, 그거 캐면은 거기 있는 게 다 날아간단 말이야.
날라가는 거야?
샬코로 하면 되겠지.
나 셜커 한 번도 얻어본 적 없어. 이렇게 볼래?
나도.
저도요. 저도 철콩 한 번.
그러면은 여기는 잡템.
잡템. 필요 없는 템들. 네, 이제 끝내야 돼요.
그렇네요.
갈 시간이 됐어요, 이제.
네.
바이바이. 하나 더 있는데, 상자?
여러분, 오늘 <laughs> 이렇게 집을 다 지었습니다.
Creeper 뭐야?
제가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, 네, 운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서 철을 진짜 한 방에 캐버렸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집을 마무리 지었고요. 이거 뭐야. 집을 마무리 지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빠이.